자, 여러분, 오늘은 3과 본문 세 번째 시간, 자, 교과서 54페이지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가족들이 대만을 여행을 하기로 했었죠. 오늘 자, 드디어 이제 Day 1, The Tallest Building in Taiwan 또 시작합니다. 자, 18번 문장. After arriving at Taiwan Taoyuan International Airport. 자, 여기서도 after 하고 arriving, 자, 분사 구문이죠. 그렇죠? 주어는 도착을 한 후에 어디에 누가 도착했겠어? we가 도착했겠지. 그러니까 생략을 합니다. 그렇죠? 도착한 후에, 자, 타이완 국제공항에 we took a taxi into Taipei. 타이페이는 타이완의, 대만의 수도죠. 그 다음에 19번 문장. It's an enormous city. 엄청난 도시였습니다. Filled with, 과거 분사죠. Filled. 자, 과거 분사가 나오고 선행사가 나오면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한다라고 얘기했지. 자, 왜? 얘가 하는 역할이나 그 다음에 이 얘가 하는 역할이 똑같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한다. 그래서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 있다. 뭐로? Loud noises. 자, 시끄러운 소음이랑 bright light, 밝은 빛이랑 all kinds of activities, 모든 다양한 종류의 활동들로 가득 차 있는. 자, 20번 문장. There were a lot of cars. 차들이 있었습니다. Just like at home. 집에서처럼. 여기서 집이라는 거는 고국을 얘기하는 거야. Home country, 한국을 얘기하는 거겠지. But, 그렇지만 we were surprised by. 자, 수동태죠. Be 플러스 과거 분사 플러스 by. 우리는 뭐뭐에 의해서 놀람을 당했다. 뭐에 의해서? The number of motorcycles. 지난 시간에 했었죠. 저번 과에서 the number of랑 a number of. 그렇지? 여기서는 어때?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라고 얘기했었죠. 그렇죠? Motorcycle, 오토바이의 수에 의해서 놀람을 당했어요. 어디에 있는? On the street, 거리에 있는. 자, 그래서 수동태 be 플러스 과거 분사 by, be surprised, amazed, disappointed, confused, shocked, touched. 전부 다 지금 과거 분사를 썼지. 자, 그래서 놀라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감동받다, 뭐 이렇게 뜻을 다 맞춰서 혼란스럽다, 충격을 받는다, shocked, 감동받았다. 네. 그 다음 it seemed like, 뭐뭐처럼 보였습니다. Everyone in Taipei, 타이페이의 모든 사람들이 riding one. 여기서 one이라는 거는 누구를 가리켜요? 그렇지, 모토사이클을 가리키지. 모토사이클을 riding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뭐뭐처럼 보인다. 자, 그래서 타이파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렇게 할 때, 자, 여기서 it seems that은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 Everyone in Taipei, 얘가 주어가 되고 everyone in Taipei seemed to 동사원형. Seemed like인데 이걸 seemed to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얘가 주어로 와서 타이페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뭐 하는 것처럼 보인다. 뭐 riding one, riding one은 모토사이클을 얘기한다 그랬지. motorcycle, riding motorcycle 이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다. 자, 그 다음에 22번 문장. After we checked, 자, after we checked into our hotel, 우리가 호텔을 check into, check in 하고 나서 the first place, 첫 번째 장소, 어떤 장소? We visited, 우리가 방문했었던 첫 번째 장소는, 그러니까 얘가 주어죠. The first place는 얘가 주어, 그 다음에 얘가 동사. 뭐뭐였습니다. 뭐였습니까? 타이페이 101 빌딩. 자, 101 빌딩, 101층 빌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until recently, 최근까지, until recently, it was the tallest building in the world. 그것은 여기서 it은 101 빌딩이겠지? The tallest, 최상급이에요. 그렇죠? 최상급, est가 붙으면 최상급이지. 그래서 최상급 앞에는 반드시 the를 써야 된다 라는 거. The tallest building in the world. And it is still the tallest one. 또 최상급 tallest one. 여기서 one은 빌딩이에요. 그렇죠? Tallest building by far, by far, by far은 뭐야? 여전히 지금까지, 지금까지, up to now, up to now. 자, 지금까지 계속 타이완에서 the tallest building입니다. 24번 문장. In fact, 사실, it, 그것은, 여기서 is 101 building이겠지, 그렇지? 101 building is so tall. 너무나 키가 커서, 그러니까 빌딩이 너무 높아서 그 빌딩은 had to, must지, must, must. 뭐 뭐 해야 합니다.
뭐뭐 해야 합니다. 뭐 해야 합니까? 뭐 해야 합니까? Be built 수동태죠. Build의 과거 분사 build, built, built 이렇잖아. 그래서 지어져야 합니다. 빌딩은 지을 수가 없고 지음을 당하겠지, 그렇지? 빌딩은 지어짐을 당해야 됩니다. With a special design, 특별한 디자인으로. 왜? So tall, 너무나 빌딩이 높아서. 이거 할 때 이거 중요합니다. So 형용사나 부사 쓰고 그 다음 that을 쓰고 주어 동사가 옵니다. 자, 그럼 이때 that은 당연히 접속사겠죠. 자, 그래서 뜻이 뭐야? 매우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 한다. 이거는 enough to로 바꿔 쓸 수 있어. 그래서 이 문장을 지금 enough to로 바꿨으면, 자, it is the building, 101 building is tall enough. 충분히 크다. 말만큼 지어져야 할 만큼 뭐로? With a special design으로 지어져야 할 만큼. 그렇지? 자, 그래서 여기 보면 so that 구문은 enough to 구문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이 이렇게 바뀌는 거 여러분들 쓰실 수 있어야 돼요. 25번 문장. It has a large moving pendulum. 그 빌딩은 커다란 움직이는 moving, 현재 분사, 움직이는 pendulum, 움직이는 추, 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에? At the top, 꼭대기에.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To build, to help, 돕기 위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부사적 has 동사를 수식하니까 돕기 위해서 뭐를 도와? 빌딩을 뭐하도록 stand, 서 있도록 against 뭐뭐에 대항해서 뭐에 대항해서 earthquake 지진이나 strong wind 강풍에 대항해서 stand 서 있을 수 있도록 뭐를 그 빌딩을 돕는다. 누가? Pendulum이 돕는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when I heard that, 내가 그 말을 들었을 때 I could almost, 나는 거의 뭐뭐 할 뻔했다. 거의 뭐뭐, 거의 느꼈다. 뭐를? 빌딩이 moving gently, 아주 gently, 서서히 살짝 moving, 움직이고 있는 것을 느꼈다.
Or so I thought. 또는 so I thought. 내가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다. 이 말이었지. So I thought. 자, 그래서 요거 뭐야? I thought so지. 이거 아까 앞에서 우리 앞 시간에 했었던 자, 부사의 도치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I thought so에서 원래는 얘가 어떻게 돼? 요 자리에 있었다. I thought so였는데 강조하기 위해서 so가 어떻게 됐다? 앞으로 왔다. So I thought. 내가 그렇게 생각했다. 그래서 feel 목적어 동사원형. Feel 목적어 동사원형. 자, 이때 moving은 현재 분사다. 움직이고 있는. 이 형태 잘 봐두세요. 여기 to move 하면 안 됩니다. From there, 그곳에서, 여기 그곳에서 we enjoyed the amazing view of the city. 여기 그곳이라는 것은 101 빌딩의 꼭대기겠지. 거기서 우리는 놀라운 amazing view, 놀라운 경치를 보았습니다. In all directions, 사방에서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여기 이 페이지에서는 it이나 그 다음에 there 이런 단어들이 가리키는 게 뭔지를 잘 알아 넣으셔야 됩니다. When I heard that, 이때 that, 내가 그것을 들었을 때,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건 또 뭘겠어? 앞문장 전체를 얘기합니다. 자, 이런 것처럼 이 페이지에서는 이 대명사들이, 이런 대명사들이 가리키는 것들이 뭔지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일일이 잘 생각하면서 문장을 해석하는 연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문의 세 번째 시간 이것으로 마칩니다.